여러분은 책을 읽을 때 어떤 마음으로 읽으시나요? 단순히 지식을 얻기 위해서일까요? 아니면 마음의 양식을 쌓기 위해서일까요? 동방의 주자라고 불리며 조선 성리학을 완성한 대학자 퇴계 이황 선생님은 독서의 참된 의미는 지식을 쌓는 데 있지 않고 덕을 닦고 마음을 바르게 하는 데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독서 철학은 단순한 학문 탐구를 넘어선 깊은 성찰과 실천을 강조합니다. 오늘은 퇴계 이황 선생님의 이 위대한 가르침을 통해 독서의 참된 의미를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과연 퇴계 이황이 생각했던 독서는 어떤 모습이었으며 우리는 그의 독서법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의 지혜가 오늘날 우리의 삶에 어떤 의미를 가져다 줄 수 있을까요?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가며 독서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보는 귀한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종종 독서의 가치를 양적인 측면에서만 평가하곤 합니다. 얼마나 많은 책을 읽었는지, 얼마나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습득했는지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퇴계 이황의 독서론은 이러한 현대인의 독서 습관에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진정한 독서란 무엇이며 우리가 책을 통해 얻어야 할 가장 중요한 가치는 무엇인가에 대한 성찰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의 독서 철학은 단순히 개인의 지적 성장을 넘어 공동체와 사회 전체의 도덕적 토대를 강화하는 데 기여하는 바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가르침 속에서 시대를 초월한 지혜를 발견하고 우리의 독서 생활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는 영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퇴계 이황에게 독서는 단순히 글자를 읽는 행위를 넘어 마음을 닦는 과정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독서를 통해 도덕적 성찰과 인격 수양을 강조하며 지식은 단지 수단일 뿐이고 진정한 목적은 덕과 인격을 완성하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이황 선생님은 공부란 몸에 배어야 마음속에 간직된다고 말하며 지식 습득 그 자체보다 배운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 것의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즉, 책을 읽는다는 것은 글자의 의미를 파악하는 것을 넘어 그 글 속에 담긴 지혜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나아가 자신의 삶을 성찰하고 개선하는 도구로 삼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많은 책을 읽는 것보다는 한 권을 읽더라도 깊이 이해하고 자신의 삶에 적용하는 숙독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숙독은 책의 표면적인 내용만을 훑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의미와 저자의 의도를 깊이 헤아리고 그것이 자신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끊임없이 질문하는 과정을 포함합니다. 퇴계 이황은 같은 책을 여러 번 반복해서 읽고 읽을 때마다 새로운 관점에서 내용을 곱씹으며 깊이 사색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핵심 내용을 정리하고 깊이 있는 이해를 위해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는 것이 바로 숙독의 핵심입니다. 그는 책을 거울과 같다고 비유했습니다. 우리가 거울을 보며 자신의 모습을 살피고 부족한 점을 고쳐나가듯이 책 속의 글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비추어 보고 잘못된 점은 고치고 좋은 점은 더욱 발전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독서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도덕적인 기준에 따라 스스로를 평가하며 더욱 나은 인격체로 성장해 나가는 것이 바로 퇴계가 말한 독서의 참된 의미였습니다. 여러분은 책을 읽고 마음이 바뀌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혹시 특정 구절이나 내용이 여러분의 생각이나 가치관에 큰 영향을 주었던 적이 있으신가요? 퇴계 이황에게는 이러한 변화의 과정이 독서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는 독서를 통해 얻은 지식을 단순히 머릿속에 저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지식을 삶의 지표로 삼아 자신의 행동과 태도를 끊임없이 개선하려 노력했습니다. 독서는 그에게 있어 지적인 활동이면서 동시에 영적인 수양의 과정이었고 내면의 성장을 이끄는 중요한 도구였던 것입니다. 그의 독서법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깊은 통찰을 제공하며 우리로 하여금 독서의 진정한 가치를 되새기게 합니다. 퇴계 이황의 삶 속에는 그의 독서 철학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는 학문을 단순히 지식 축적이 아닌 덕을 닦는 길로 삼았습니다. 그의 제자들은 물론 당시의 많은 선비들에게 퇴계 이황은 학문과 인격이 일치하는 모범적인 스승이자 학자였습니다. 퇴계는 제자들에게 늘 책을 읽되 마음을 바르게 하는 데 힘쓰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는 학문의 근본은 마음을 바르게 하는 데 있다고 보았으며 마음을 바르게 한다는 것은 욕심을 경계하고 본성에 내재된 선한 마음을 회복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독서는 바로 이러한 마음을 다스리고 수양하는 중요한 과정이었습니다. 그는 책을 통해 자신을 끊임없이 성찰했으며 이러한 성찰의 결과는 그의 정치활동과 학문 연구에도 깊이 반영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퇴계 이황은 주자의 심경부주와 주자대전을 평생 학문의 근본으로 삼아 숙독하고 실천하며 자신의 학문적 토대를 굳건히 했습니다. 이 책들은 단순한 경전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과 수양에 대한 깊은 철학적 탐구를 담고 있었기에 퇴계에게는 더욱 의미가 깊었습니다. 그는 이 책들을 통해 학문의 본질을 깨닫고 자신의 내면을 다스리는 방법을 체득했습니다.
그에게 독서는 단순히 지적 유희가 아니라 자신을 완성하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실천적인 행위였던 것입니다. 그는 제자들에게 종종 책을 읽는 것은 덕을 닦는 일이다. 덕이 없는 독서는 헛된 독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한마디는 당시 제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책을 많이 읽고 지식이 많다고 해서 저절로 훌륭한 인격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 지식을 바탕으로 자신의 인격을 얼마나 갈고 닦았는지, 그리고 그 지식을 얼마나 삶 속에서 실천했는지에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비슷합니다. 단순히 많은 책을 읽는 것보다 책을 통해 마음을 바르게 하고 삶을 풍요롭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책을 읽고 깨달은 바를 자신의 삶에 적용하고 주변 사람들과 나누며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이야말로 퇴계가 꿈꾸었던 독서의 모습이 아닐까요? 그는 청렴결백한 삶을 살았으며 단칸 서당에서 제자들을 가르치는 것으로 만족했습니다. 그의 삶은 물질적인 풍요를 추구하기보다는 정신적인 가치와 학문의 본질을 추구하는 모범적인 선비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삶 자체가 독서를 통해 얻은 지혜와 덕을 실천하는 모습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학문과 수양을 통합하여 지식을 통해 자신을 성찰하고 삶을 바르게 이끌어 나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학자의 길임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퇴계 이황의 독서 철학을 어떻게 현대에 적용하여 참된 독서의 의미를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는 성찰적 독서입니다. 책을 읽을 때 단순히 내용을 이해하는 것을 넘어 그 내용이 자신의 삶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책 속의 인물이 겪는 고뇌나 지혜를 통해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어떤 점을 개선해야 할지 성찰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책을 읽는 동안 잠시 멈춰 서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 내용이 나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가? 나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이러한 질문들은 독서를 단순한 정보 습득의 차원을 넘어 자기 이해와 성장의 도구로 만듭니다. 또한 퇴계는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며 생각의 깊이를 더하는 독서를 강조했습니다. 왜 이런 주장을 했을까? 이 내용은 다른 개념과 어떻게 연결될까? 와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책에서 얻은 지식을 자신의 경험과 연결하여 생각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중요한 내용은 노트에 적고 자신의 생각을 추가로 정리하는 습관은 성찰적 독서를 더욱 풍성하게 합니다. 둘째는 실천적 독서입니다. 책에서 배운 지혜나 교훈을 단지 머릿속에만 담아두지 않고 실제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책에서 겸손의 미덕을 배웠다면 일상생활에서 겸손한 태도를 보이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바로 실천적 독서입니다. 묘계질서라는 퇴계의 독서법은 의리에 대해 새로 생각나는 것이 있으면 곧바로 기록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는 배운 것을 즉각적으로 자신의 삶과 연결하려는 실천적인 태도를 보여줍니다. 그는 배운 것을 실천하지 않고 입으로만 하는 학문을 경계했습니다. 실천 없는 지식은 공허하다고 보았던 것이죠. 셋째는 겸손한 독서입니다. 지식을 자랑하거나 과시하기 위해 독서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덕을 닦고 인격을 수양하는 데 집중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아는 것이 많다고 자만하지 않고 늘 배우는 자세로 겸손하게 책을 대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지식의 종류로 분류하여 자신의 지식으로 만드는 지식의 계열화 과정에서도 겸손한 태도는 필수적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토론하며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발전시키는 토론하는 독서 또한 퇴계가 중요하게 여긴 부분입니다. 책을 읽은 후 주변 사람들과 토론하며 의견을 나누고 책의 내용을 자신의 언어로 설명해보며 이해도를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독서 모임을 만들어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시니어 세대에게 독서는 단순한 취미를 넘어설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독서는 후손들에게 삶의 지혜와 경험을 전하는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손주들에게 책을 읽어주고 그 책에서 느낀 점이나 배운 점을 이야기해주는 것이 바로 독서의 참된 의미를 실천하는 훌륭한 예시입니다. 이는 지식을 나누는 행위이자 삶의 지혜를 전수하는 아름다운 실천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퇴계 이황 선생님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책을 읽고 마음에 남는 한 문장이나 한 가지 깨달음을 자신의 삶 속에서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요? 작은 실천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듯 퇴계 이황의 독서법은 시대와 공간을 초월하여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독서를 통해 지적인 만족을 얻는 것을 넘어 내면의 평화를 찾고 타인과 더불어 사는 지혜를 배우며 궁극적으로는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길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독서의 진정한 가치를 재발견하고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가꾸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퇴계 이황 선생님의 말씀처럼 독서의 참된 의미는 단순히 지식을 얻는 것에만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덕을 닦고 마음을 바르게 하는 길이며 끊임없는 성찰과 실천을 통해 자신을 완성해 나가는 숭고한 과정입니다.
독서는 거울과 같아서 우리의 마음을 비추고 부족한 점을 깨닫게 하며 나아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퇴계 이황은 독서를 통해 지식의 계열화를 강조하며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인간 본연의 도리와 마음의 평화를 찾아가는 여정임을 역설했습니다. 지식 습득에만 몰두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자신을 성찰하고 수양할 것인지 고민하는 균형 잡힌 독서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입니다. 그의 독서법은 우리에게 학문이 곧 수양이며 지식과 실천이 통합될 때 진정한 의미를 가진다는 깊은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는 평생을 학문에 정진하며 학문이 단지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실천하는 것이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학문은 평생 사업이며 꾸준히 노력해야 한다는 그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끈기와 인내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이러한 퇴계의 독서 철학은 오늘날 급변하는 사회 속에서 우리가 길을 잃지 않고 내면의 중심을 잡을 수 있도록 돕는 귀중한 나침반 역할을 합니다. 단순히 정보를 소비하는 것을 넘어 지혜를 갈구하고 인격을 수양하며 궁극적으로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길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책을 읽고 마음을 닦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단순히 눈으로 글자를 훑는 것을 넘어 그 글 속에 담긴 지혜를 자신의 마음속에 새기고 자신의 삶에 적용해 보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학문의 시작이며 우리 자신의 내면을 풍요롭게 하고 행복으로 나아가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퇴계 이황 선생님의 지혜로운 가르침이 여러분의 독서 생활에 새로운 영감과 깊이를 더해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의 가르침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주고 더욱 의미 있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